하늘맞이 무속대학입니다. 신바람이라고 그러죠. 신바람. 신의 바람이 불었다. 지금은 신바람이라는 말보다 그냥 신의 가물이 있다. 신가물이다. 가문이다. 그래서 신의 기운이, 신기가, 끼가 이렇게 쭉 내려오는 거, 이것이 집안에서 내력이다. 유전적인 부분이 있다. 집안의 내력이다. 내력. 또 어느 경우에는 엄마가, 엄마가 신을 받아서 무당 노릇하면은 자손이 무당할 확률이 많다겠죠. 이, 이 땅에서 백 퍼센트는 아니지만 유전적인 기운이 많다. 아, 그랬을 때, 예, 또 한 분의 질문이, 어떤 사람은 왜 어려서 일곱 살, 열일곱 살, 스물일곱 살, 서른일곱 살, 마흔일곱 살, 쉰일곱 살, 왜 제가 일곱 살이라고 표시를 했냐면, 저도 지금까지 어, 약 삼십 년간을 무속인을 하면서 무속인들이 입문하게 되는 과정, 어, 무속인들의 시작을 하는 과정을 보니까 일곱 살이라는 나이에 기준에서 앞으로 일, 이 년, 뒤로 일, 이 년 이 정도더라. 이, 삼 년 차이가 나더라. 그래서, 어, 실례로, 실례로 제가, 어, 제가 서른두 살에, 에, 에, 무당이 됐는데요. 어, 제가 서른두 살에 무당이 되기 전에 약 한 삼 년 정도를 쫄딱 망했어요. 쫄딱 망했어. 그러니까 저도 이 시기쯤에, 이 시기쯤에 망하게 되는 거죠. 망하게 되는 거. 그래서 망하게 돼서 그 쭉 나가다가 아마 스물아홉부터인가 제가, 어, 많이 힘들어지기 시작했을 거예요. 그래서 스물아홉, 서른, 서른하나, 서른둘에서 한 이, 삼 년 흘러가서 이때 무당이 됐는데, 그러니까 요런 시기에 비슷하게 운이 움직인다는 거예요. 근데 어떤 사람은 더 일찍 받아서, 어, 고통을 덜 겪느냐, 어떤 사람은 더 뒤늦게 받아서 왜 고통을 더 많이 겪느냐, 아, 이렇게, 예, 질문을 하셨는데, 어, 실질적으로 이번에 제가, 어, 멀리 있는 사람들, 남들 예를 드는 것보다 여러분들이 제 영상을 꾸준히 보신 분들이기 때문에 영상에 있는 사람들을 제가 예를 들어 볼게요. 우리 백발마녀, 어, 스물아홉 살인데 이제 해가 바뀌면 이제 서른 살이 돼요. 근데 우리 이 아이도, 어, 어, 한국에 온 지 삼 년 됐어요. 한국에 온 지. 예, 북한에서 왔거든요. 북한에서 한국으로 온 지 삼 년 됐는데, 이, 물론, 어, 정말로 힘든 거는, 어, 우리 한국에 오면서부터 힘들어졌지만, 이 본인의 얘기로는 어려서부터, 어려서부터 평생 몸이 아팠다더라고. 그 다음에 또 우리 모란이도 마찬가지로 어려서부터 평생 몸이 아팠다더라고. 그 다음에 우리 지금 저 거제도에 있는 천궁애기 씨, 예, 계속 몸이 아프고, 마찬가지 이 마흔다섯 살 우리 백선이, 백선도령 마찬가지로 아무것도 못한대. 아무것도 못한대. 어느 때는 뭐 정신과도 가보고, 어느 때는 약도 먹고, 어떤 때는 한 달 두 달 꼼짝 못하고 집에도 있어보고, 마찬가지 우리 지금 초심이, 수원에 있는 초심이도 마찬가지고 다 마찬가지야. 누구나 할 것 없이. 다만 더 조금 일찍 선택을 할 수밖에 없는 사람들은 이 고통이 조금 더 극심한 경우다. 그 다음에 조금씩이라도 더 오래 버티는 사람들은 이 고통이 조금이라도 덜한 경우에 속한다. 예, 그런데 제가 겪어보면은 이렇게 일찍 받아서 도저히 이때를 못 넘기고 받아야 될 수밖에 없는 이런 시기에 있을 때 한 살이라도 일찍 받는 사람들이 좀 더 유리하지 않느냐. 그것은 우리가 기능을 배우고 기술을 배우고 경력을 쌓고 이런 것이 중요한 게 아닌 것 같아요. 제가 한 살이라도 더 일찍 받아야지 더 어, 좋다라는 얘기는 나이가 먹으면 먹을수록 사람의 사고력이 생겨요. 인지력이 생기고, 내가 어려서는 내, 내 본인의 인간의 판단보다 그냥 본능적으로 행동하는 게 더 많단 말이에요. 우리 애기가 태어나서 한 살, 두 살 되면은, 애기가 태어나서 한 살, 두 살, 세 살 때에 애기가 예의를 알겠어요. 어디 조용한데 버스간에 가서 아니면 영화관에 가서 회의장에서 울지 말라고 안 울어? 배고프면 울지, 졸리면 자고. 그건 자기 본능에 의해서 움직인단 말이야. 그 나이가 한 살이라도 더 어릴 때 시작하면은 내 사고력이 더 빨리 지배하기 전에 이 양반들이 들어차서 빨리빨리 점을 더 정확하게 볼 수 있다는 거예요. 근데 나이가 한 살, 두 살 더 먹어가면은 계속 어떤 점이 나오고 무당이 움직이고 해도 내 자의적인 판단이 계속 들어간단 말이야. 이 말을 뱉어야 돼, 말해야 돼, 뱉어야 돼, 말해야 돼. 이 말을 해야 돼, 말해야 돼, 해야 돼, 말해야 돼. 이게 맞을까 안 맞을까, 내가 이 말하면 틀릴까 안 틀릴까. 이 머릿속에서 끊임없이 나오고 할머니가 점 보는 거하고 싸우고 있어요. 그래서 그 싸우지 않는 상태, 내가 인간의 머릿속으로 분석하지 않는 상태, 그게 되기 위해서 내가 어떤 사람도 무당이 기도를 하고 뭘 할 때 마음을 비려라냐, 마음을. 마음을 절대 비울 수가 없어. 마음을 비울 수가 없어서 마음을 비우려고 하지 말고 내 몸을 그냥 맡겨라. 신령님한테, 조상님한테, 할머니한테 맡겨라. 내 몸을 빌려줘라. 그래서 대신을 해라. 대신을. 내 몸을 대신 쓸 수 있게 해라. 내 몸을 대신 썼을 때 우리 할머니가 대신이 된다.
내 몸을, 내 몸을 할머니가 자유롭게 썼을 때 비로소 대신 할머니가 된다. 내 몸을 자유롭게 써야지 대신 할머니가 돼요. 내 몸을 자유롭게 못 쓰면 할머니도 엉뚱한 소리만 해. 여러분들이 할머니가 뭔 말을 해? 당신 이사 가려고 우리 할머니가 그러시는데요? 하면 또 한마디야. 너 이사 가려고 그래? 이렇게 했을 때 이게 백 점짜리 말이 돼요. 근데 그것이 나이가 먹으면 먹을수록 먹으면 먹을수록 자꾸 들어서 분석해서 판단해서 전달하려고 든단 말이야. 그래서 특히 나이가 어려서 시작한 사람들이 훨씬 더 정확도에서 높다. 그렇다고 해서 나이가 먹어서 시작한다고 해서 떨어지는 건 아니다. 나이가 먹어서 시작해도 이 내가 머릿속 생각을 빨리빨리 버릴 수 있고 그렇게 습관이 들면은 정확도가 훨씬 더 높아진다. 그랬을 때 이것이 진짜 무당이 된다. 그런데 여기서 훨씬 더 높은 정확도를 천신을 찾으면 꽝이 된다. 천신을 따지면은 이건 꽝이 된다. 옥황상제를 찾아버리면은 옥황상제를 찾으면은 꽝이 된다. 질문에 대답이 됐을지 모르겠는데 그 중에서는 어느 경우에는 어느 경우에는 무당이 점을 보는데에도 정확하게 그 집의 조상을 잘 실어서 점을 보시는 분이 있어요. 근데 어느 사람은 그 집의 과거는 잘 맞춰. 근데 미래를 조금 잘 못 맞춰. 어떤 사람은 미래는 기가 막히게 잘 맞춰. 근데 어떤 사람은 과거를 좀 잘 못 맞춰. 근데 어느 사람은 과거도 좀 적당히, 현재도 좀 적당히, 미래도 좀 적당히. 근데 조상을 잘 못해. 조상을. 이게 반드시 반드시 이렇다는 건 아닌데 남을 보지 말고 남을 보지 말고 이 방송을 보는 자기 스스로 자기 점수를 한번 먹여보세요. 자기 점수를. 자기 점수를 한번 먹여볼 때, 아 그래 나는 조상은 내가 아주 기가 막히게 뽑는 것 같아. 예, 조상은 기가 막히게 뽑는데, 아, 조상을 뽑으니까 조상이 과거 얘기는 잘해주는 것 같아. 아 근데 미래 얘기는 조금 음, 아직도 좀 자신이 없는 것 같기도 하고, 어, 너 이 아들이 내년에 학교 가는지 안 하는지, 아, 집을 팔아달라고 했는데 이게 한 달에 팔릴지 일주일에 팔릴지 요거 조금 자신이 없어 이러시는 분 분명히 있을 거예요. 근데 어떤 분은 조상을 이렇게 정확하게 못 실려도 조상이 좀 실리는 느낌이 있어. 실리는 느낌이 있는데, 그러니까 이 과거는 좀 잘해. 근데 미래는 아우 그러다 보니까 미래는 좀 자신이 없어. 이런 분들이 있을 거죠. 아, 난 조상은 잘 못 실려. 근데 이 과, 그래서 과거 얘기는 잘 못하는데 어 미래 얘기는 내가 맞추면 뭐 다 맞아.
또 어떤 분은 아, 난 과거도 미래도 현재도 뭐 어, 적당하게 맞는 것 같기도 하고 어떤 때는 자신 없는 것 같기도 한데 그래도 뭐 손님들이 틀렸단 말은 안 하더라고 이러신 분도 있고, 어떤 분은 나한테 자기가 아, 나는 뭐 부적을 쓰면 아주 직방이야. 또 어떤 분은 또 나는 어, 다른 건 몰라도 내가 애들 합격시키는 건 아주 최고야. 또 어떤 분은 나 집하는 거는 최고야. 막 이렇게 각자 어, 좀 다를 수 있어요. 그래도 어, 이렇게 몸으로 몸으로 고통을 많이 받는다는 거는, 몸으로 고통을 많이 받는 거는 우리가 직이라 그래. 직이. 직이. 어, 직이라는 말은 몸으로 받는다는 거야. 몸으로. 이때 직이는 한 옥황상제가 아프겠어? 백마신양이 아프겠어? 구천억 내성모친이 아프겠어? 여러분의 조상이 아프다는 거예요. 조상이. 그 여러분의 조상이 아프다는 거는 내 조상이 내 몸에 실렸다라는 거야. 실렸다. 어려서부터 실려서 있다. 근데 갈수록 나이 먹으면서 더 아파지는 거는 갈수록 나이 먹으면서 돌아가신 분들이 더 많이 늘어날 거 아니에요. 더 많이 실린다. 더 많이 아프고. 예, 그것이 예, 내가 내 조상을 실었을 때 남의 조상을 더 잘 수 있는 몸이 된다. 그래서 내가 조금 몸이 덜 아프고 덜 고통스럽게 무당이 되신 분들이 간혹 있어요. 예, 그런 분들은 어, 점을 잘 보더라도 이 조상을 내 몸에 실어서 풀 수 있는 능력이 조금 떨어지는 분도 계시고, 그럼에도 불구하고 조상 잘 푸시는 분도 있고, 이거는 어떻게 장담을 못해. 장담을 못하지만 어, 대부분 이게 일찍 시작하시는 분들은 그 일찍 시작할 수밖에 없는 그만큼의 고통이, 못 견디는 고통이 미리 찾아와서 그렇다. 미리 찾아와서. 그렇다고 반드시 일찍 한다고 무조건 다 좋은 게 아니고, 늦었다고 잘못하는 거 아니고, 늦은 나이에서 시작해도 아주 어, 잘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어, 나이, 어, 시간, 순서가 없다. 그래도 어, 어떤 경우에도 항상 내 선택이 예, 필요하기 때문에 내가 이제 도저히 못 견디겠다 하는 시점이 예, 무당을 받아들인 시점이라고 생각하시면 된다. 어느 누가 여러분한테 강요해서, 어느 누가 여러분에게 시켜서 하는 것보다는 내가 선택하는 거다. 어느 그 순간에도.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시기가 따로 있는 것은 아니다. 다만 내가 선택을 했을 때 과연 더 긍정적인 삶을 살 수 있는 모습이냐. 그 다음에 내가 거기에 나도 이것이 직업이기 때문에 최소한의 내가 이 직업의식을 가지고 어 내가 이거를 하겠다라는 내 신념과 의지도 좀 필요한 것이 아닌가. 그랬을 때는 어, 내 상태를 내가 먼저 지켜보시라는 거예요. 내가 어떤 상태에 있는지. 그러면은 나를 내가 먼저 판단을 해야지 남의 손에 맡기게 되면은 그것이 가장 잘못된 실수를 할 수 있다. 자, 그렇게 이해되셨으면 대답이 되셨을지 모르겠습니다. 또 이해가 아직도 부족하고 더 보충 설명이 필요하신 부분이 있으면 다시 댓글이나 문자, 카톡 주시면 또 어, 선별해서 제가 이렇게 강의로 준비해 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하늘맞이무속대학입니다.